무슨 내용이냐면 들어보세요. 자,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신 분들 무상으로 지원하는 이벤트가 아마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코카몰 박실장입니다. 오늘은 늦은 시간이 아니라 이른 시간이네요. 제네시스 라인이 전부 다 뭐 페이스리프트 된다는 얘기들이 있잖아요. GV80은 지금 두 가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기존의 GV80에서 페이스리프트 된 그 차량으로 현재 입고가 돼 있고요. 또 하나는 쿠페가 있고, 예전에 있던 GV80하고 약간의 디자인적인 요소만 조금 더 변경이 됐고 핵심적인 디자인은 변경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뭐 페이스리프트니까 뭐 당연히 그러겠죠. 가장 크게 바뀐 거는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실내에 대한 부분, 이 부분이 많이 변경이 됐어요. 계기판부터 내비게이션까지 하나로 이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로 변경이 됐고요. 공조기 부분도 변경이 됐고, 이 부분은 저희가 패턴 작업을 해서 실내 PPF 작업을 시공을 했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시공된 GV80 같은 경우에는 썬팅은 뭐 솔라가드 퀀텀 뭐 28, 14 이렇게 해서 반사 필름, 에메랄드빛 반사 필름으로 일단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그 썬팅 시공을 하면서 외부의 생활보호 PPF들 저희가 기존의 데이터들이랑 매칭을 시켜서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싹 다 점검을 해서 지금 시공을 해 놓은 상태인데, 예전에 나와 있던 GV80하고 저희 외부 생활보호 PPF 패턴은 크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후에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는 GV80 전체 PPF 패턴을 현재를 준비하고 있고, 전체 PPF도 지금 계획 중에 있으니까 아마 조만간 전체 PPF 쪽으로 GV80이 이벤트가 한번 진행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저희 코카몰 PPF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은 시공을 딱 해놓고 손으로 만지기 전까지는 크게 시공을 한 느낌을 받지 않는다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만큼 패턴이 잘 맞는다는 얘기겠죠. 외부 생활보호 PPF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뭐 도어컵 PPF랑 뭐 B필라, C필라, 그리고 뭐 헤드라이트 PPF, 주유구 부분. 주유구 부분은 만져도 티가 안 나는 부분이고요. 뭐 트렁크 리드 있는 부분까지도 같이 시공을 했어요. GV80 지금 막 이제 페이스리프트로 해서 출시가 되고 있는데, 뭐 썬팅 쪽 뭐 이런 것 저런 거 어디가 좋을까 막 알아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GV80 지금 신차 패키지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PPF에 대한 부분을 다른 패키지보다는 훨씬 더 강력하게 많이 서비스 형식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래요. 뭐 어디가 뭐 10,000원 싸고 어디가 10,000원 비싸고는 중요하진 않아요. 얼만큼 퀄리티 있는 작업을 하는지 그거 우선적으로 따지셔서 결정해 주시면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 PPF 파트 담당하시는 분이랑 제가 촬영을 하면서 얘기한 내용인데 무슨 내용이냐면 들어보세요.
실내 PPF 계기판 좀 이벤트 좀 해요. 그냥 재능 기부할게요.
진짜 재능 기부 하실 거예요?
예.
들으셨죠? 자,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신 분들 곧 이벤트가 올라갈 건데 아마 PPF에 관련된 거를 무상으로 지원하는 이벤트가 아마 있을 거예요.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내용일 거니까 영상 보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제가 연락처 한번 찍어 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세요. 오늘은 짧게 찍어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촬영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